이거는 제가 꼭 리뷰하고 싶다고 했어요. 1981년도에 제작된 일본 애니메이션 전국마신 고쇼군의 주역 메카인 고쇼군이 모쇼토이즈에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걸 왜 제가 리뷰하고 싶었냐면 디자인이 완전 내 취향. 솔직히 제가 고쇼군을 본 적이 없거든요. 다만 슈로대에 나오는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일단 제가 좋아하는 모쇼의 메카 디자인, 그리고 잘생긴 얼굴. 오늘 볼 제품은 샘플이고요. 모쇼토이즈의 공식 총판인 히어로타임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이번에 제가 고쇼군 영상을 되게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놀라웠던 게 오프닝이 너무 너무 좋더라. 우주 스페이스 넘버 원 고쇼토이즈의 모쇼군. 아니, 제가 자꾸 고쇼군을 모쇼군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헷갈려요. 모쇼토이즈의 고쇼군, 지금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거워. 매뉴얼이 있고요. 자, 제품 구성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요 아래에 무기가 있죠. 매뉴얼은 칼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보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맨 뒷장에 조종사들 보이죠? 바람직하게도 여성 조종사를 가장 크게. 일단은 본체부터 봐야죠. 오, 무겁다. 유후! 오, 때깔 봐. 아주 꽁꽁 싸매놨네요. 이 껐어야도. 잠깐만, 뿔이 없으니까 일단 뿔도 끼고, 뿔 있거든요. 뿔 끼고, 또 요런 거 팔 부분에 장갑까지 껴줘. 요것도 잠깐 내리고요. 와, 모쇼 스타일의 리파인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합니다. 다리도 좀 길게 뽑아주고 전체적으로 정보량이 많다고 해야 될까요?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화려한 느낌. 근데 촌스럽진 않아. 그리고 라인이 있는 곳들에 각을 많이 줘가지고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얼굴도 원작보다 훨씬 잘생긴 것 같아요. 이 고쇼군이 한자로는 호장군이거든요. 중국어로는 하오장진, 영웅 호걸할 때 그 호장군, 고쇼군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빼어난 외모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우려했던 점이 사실 도색이었거든요. 너무 좀 유치하면 안 되는데, 그런데 굉장히 다행스럽게 메탈릭 도색으로 처리해준 부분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일부분은 무광택에 가까운데 이게 이질적이지 않고 조화롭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무거워. 무게를 한번 재봐야겠네요. 무장 하나 없이 본체만으로 1.16, 뭐 1kg는 그냥 넘어가죠. 높이는 뿔끝까지 한 32cm. 잠깐만, 다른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죠.
네, 모쇼의 다케다 신겐하고 보면 살짝 크네요. 조금 많이 큰가? 네, 머리 하나 정도의 차이? 이제 가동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개 이렇게 돌아가고요. 네, 목 아래 이 부분도 돌아가요. 같이 앞뒤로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열려요. 가슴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laughs> 꽤 깊이 들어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잠시 후에 볼게요. 아, 잠깐만, 뿔이 플라스틱이 아니라 금속인 것 같은데요? 차가워. 여기는 안 차가운데. 어깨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 거의 이 정도. 겨드랑이 보면 이렇게 되죠. 여기도, 오, 야, 여기도 깨알같이 움직이네. 앞으로 위로 만세. 요 방향으로도 이렇게, 그리고 요 어깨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박수도 칠 수 있어요. 짝짝짝. 팔꿈치, 오, 많이 된다. 이중 관절이죠.
여기도 돌아가더라고요.
오, 허리. 와, 앞으로 뒤로. 배꼽 쪽이 숨겨지는 거. 오, 그리고 요 등에 실린더 보이죠? 실린더 기미까지. 와, 지금 상체만 만졌는데 약간 쌀 거, 아니, 아, 그리고 이 눈 부분하고 X 부분 여기 LED 나오거든요. 요것도 잠시 후에 볼게요. 이게 홀스터 빔 나가는데
ホルスタービーム発射！
위치가 살짝 좀 부끄러워요. 오, 꽃, 아니, 이거 움직이네. 어휴, 오, 뭐야, 꽃 떨어졌어. 여기도 이렇게 관절이 있군요. 다시 꽃 이렇게 끼면 되고요. 옆에 스커트도 오, 막 돌아가. 이 엉덩이도 고관을 아래로 이렇게 당길 수 있거든요. 연장. 한쪽 발이 살짝 뜰 정도로 늘어나요. 근데 얘 한 발로 잘 서 있네. 이렇게 관절을 빼놓고, 오, 쫙 찢어져. 여기도 쫙 이렇게 올라가니까 가랑이도 이렇게 약간 옆차기 하는 느낌. 와, 멋있다. 제가 그리고 이 모쇼 토이즈의 무릎 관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와, 이 부분들하고 여기 연동 기믹. Eating, 케발랄한 eating 포즈. <laughs> 아, 그리고 이 다리에 신기한 기믹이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누르면 앞으로 이렇게 나와. 그냥 살짝 툭. 정강이 부분이 이렇게 오픈, 이렇게 자석으로도 돼 있고요. 이렇게. 역시 여기에도 비행선들이 들어갑니다. 여기 너무 멋있다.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에도 연장 기믹을 넣어놨습니다.
여기도 움직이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도 전체도 다 움직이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접지가 굉장히 잘 돼요. 이 정도를 벌려도 거의 바닥에 딱 붙어 있죠. 이제 가동률은 다 본 것 같은데? 와, 너무 작고 귀여운 로봇. 얘가 바로 트라이쓰리.
비율 꽤 괜찮죠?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얘가 다리가 늘어나. 롱다리 롱다리. 예, 그래서 이렇게 가동도 됩니다. 발도 이렇게 움직이고 팔도 당연히 예, 이렇게 움직여. 만세. 가랑이도 찢어지네. 앞뒤로도. 와우. 작지만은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아요. 패널 라인 디자인도 다 되어 있고, 주먹 하찮아. 얼굴은 살짝 개미 느낌이 나는데 오, 꽤 귀여워. 머리도 이렇게 움직여요. 트라이쓰리가 그렇게 전투력이 강한 로봇은 아니더라고요. 하지만 놀라운 것은 얘가 합체 로봇이라는 이런 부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킹 에로우 완성. 야, 주먹이 이렇게 수납이 되네. 잭나이트. 와우. 이것이 이제 퀸 로즈. 불꽃 이펙트 파츠까지. 오, 이펙트 파츠까지 하니까 좀 비행선 같아 보이네요. 와, 이건 생각 못했다. 가동이 되는 스탠드고요. 바닥에는 자석도 되어 있고. 와, 얘네들만 따로 전시하게 해준 거 정말 너무 좋은데요? 오, 밖으로 나오는 장면은 와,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이 전투기들을 고쇼군에 삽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비무라 에너지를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이 비행 백팩을 먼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걸 달고 있는 게 기본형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자, 오, 멋있다. 몸에 비해서는 좀 작은 느낌이긴 한데 <laughs> 약간 귀엽네요. 여기 밑에 부스터 부분 보니까 LED가 나올 것 같은데 요것도 잠시 후에 볼 거고요. 자, 가장 먼저 요거 고사벨. 끝에는 삼지창 형태로 돼 있고 검신이 많이 두툼하게 디자인해 준 것 같습니다. 아참, 손이 있잖아요, 손. 아니, 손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착용한 거 빼고도 총 10개가 추가로 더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편선도 있고 요런 거, 요거는 바주카용이다. 요런 걸로 이제 무기 잡을 수 있죠. C타입 관절이거든요. 그냥 칼 하나만 들었을 뿐인데 별다른 포징을 안 해도 멋있어요. 그래도 멋있는 포징 만들어 보긴 해야죠.
よし、ゴーサーベル。
요번에 요거 보자. 오, 도끼날입니다. 이렇게 설치해서 고스틱. 근데 이게 원작에 비해서 많이 멋있어졌더라고요. 여기도 기믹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늘어나요. 칼날이 늘어나면서 위에 창끝도 살짝 이렇게 확장되는. 너도 한번 들어보자. 오, 관절이 워낙 짱짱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있어도 처지지 않죠.
ゴースティック。これでどうだ。
그리고 무기 중에 진짜 멋있는 거 있어요. 와, 나 크기 보고 깜짝 놀랐어. 이야, 스페이스 바주카입니다.
25cm?
오, 디자인 너무 멋있어. 여기도 깨알같이 데칼들이 많이 붙어있고 뭔가 조준경이겠죠? 클리어 파츠로 표현을 굉장히 멋있게 해줬고, 또 가동 기믹이 있어가지고 뒤쪽이 이렇게 열립니다. 뭔가 살짝 이렇게 손끝에 저항감이 느끼면서 아무튼 좋다는 얘기. 손잡이도 가동되고, 요 앞쪽에도 요거 LED가 들어옵니다.
작은 드라이버가 들어있거든요. 베이지 13 2개. 요거 자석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있는데 탄창이 있거든요. 이쪽에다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장착할 때 느낌이 좋아. 탄창 넣고 이렇게 잠금 장치까지 있어요. 절대 안 빠져. 사실 원작을 보면 이게 탄환이 나가는 게 아니라 기무라 에너지 같은 게 발사되는 걸 거예요. 다만 이 탄창을 표현한 부분이 원래 있긴 있어. 그 부분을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해준 것 같고, 또 여기에 놀라운 기믹이 있더라고요. 옆부분을 이렇게 열면은 약실이 보이거든요. <laughs> 재밌는 거 넣어줬어. 탄환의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금장에 도색을 해줘서 굉장히 리얼하게 표현해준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 오, 탄창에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이 삽탄하는 느낌이 굉장히 리얼해요. 네 발이 들어있는데 한 20발 넣어주면 안 돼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고프레셔가 남았습니다. 약간 꽃꽂이하는 느낌으로. 와, 고프레셔!
ゴーフラッシャー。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 고프레셔까지 표현해 볼 수 있었고요. 그렇지 않아도 큰데 이 이펙트 파츠 때문에 엄청 커졌어요. 이제 여기다 LED를 켜면 이 고프레셔가 빛나는 거거든요. 고프레셔도 계속 켜놓을 수 있고요. 오, 로켓 노즐 부분은 엄청 밝다.
머리에 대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한 번 더 대면 점멸하죠. 일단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 번 더 하면 이런 식으로. 더 하면은 약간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그냥 계속 켜져 있는, 올겨울 크리스마스 트리 대신에 고쇼군 트리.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 이 메카는 내가 꼭 리뷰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디자인이 멋있게 나왔던 모쇼토이즈의 고쇼군이었는데요. 실물을 보니까 더 멋있어. 다루기도 크게 어렵지 않았고 특히 트라이3 로봇이 예상 외의 복병이었다. 좀 작다 보니까 만지기가 살짝 어려운 점은 있었는데 그래도 그 작은 크기에서 합체, 변신, 가동도 자유롭게 되니까 너무 좋았어요. 무기도 골고루 다 들어있던 게 마음에 들었고 특히 LED는 꽤나 밝아서 상시 전원을 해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laughs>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가격이 30만원 중반대니까 라이센스까지 있는 걸 감안하면 너무 가성비가 좋다. 이 모쇼토이즈 고쇼군은 모쇼토이즈 총판 히어로타임에서 지금 예약 구매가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살펴보시고요. 요거는 샘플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반납을 해야 되거든요. 안 되겠습니다. 호장군 저도 구매해야 되겠습니다.